자, 반갑습니다. 위믹스, 위메이드 투자자 여러분, 나이트크로우 글로벌이 아, 지금 동시 사용자 수가 방금 전에 자 보시면 삼십삼만 명을 돌파했습니다. 그동안 이제 삼십이만 명에서 정체되어 있다가 오늘 서버 세 대가 증설이 되면서 삼십삼만 명 돌파하면서 최고치를 경신을 했고요. 또 지금 에스에스 펀드에 지금 쌓여있는 위믹스는 십구만 칠천칠백육십오 개. 예, 그동안 이제 이 주 지났거든요. 이 주 지났는데 지금 위메이드 나이트크로우 글로벌의 매출액이 오백이십억, 어, 어저께까지 오백이십억, 오늘 밤까지 하면 한 오백오십억 지금 돈을 쓸어 담고 있습니다. 자, 아무튼 어, 나이트크로우 글로벌이 대흥행을 하고 있어가지고 어, 잘 가고 있으니까 위메이드 주가도 어, 다시 가리라고 생각합니다. 자, 위메이드, 위믹스 투자자 여러분 파이팅입니다.